내 삶을 덤으로 산다고 생각해요. 생존율 5%라 그러고 거의 가망이 없다 했어요. 아마 50여 년 동안 수십만 개, 수백만 개를 만들었을 거예요. 의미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laughs> 본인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원주 중앙로 문화의 거리에서 만두뱅크를 운영하고 있는 정낙삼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길거리가 되게 막 북적북적하네요.
네, 오늘 원주 제3회 만두 축제거든요. 올해는 좀 보다 더 낫게 다양한 만두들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만두 축제 창업 1호점입니다. 제가 이제 빵 만두 50여 년을 했거든요. 시에서 만두 축제를 하면서 그 도심을 살렸으면 좋겠다 해서 저보고 만두 상설 매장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여기 오픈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님이 오셔서 현판식도 해주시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시에서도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만두 대표 음식으로 또 선정이 됐거든요.
근데 원래 원주가 좀 만두로 유명한가요?
그렇죠. 예전에 6.25 끝나고 여기 이제 미군들이 많이 상주하면서 먹고 살기 어렵고 힘들던 시절에 시골에 어려운 분들이 김치, 뭐 배추 이런 시래기들로 만두를 빚어서 먹기 시작했다고 그러는데 굉장히 오래전부터 원주는 만두하고 인연이 있습니다.
음. 사장님이 지금 하시는 거는 뭐 무슨 만두예요?
지금은 고기만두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것도 다 만드시는 거죠?
그럼요. 속까지, 만두 속까지 다 만들고요.
음.
원래 제가 그 청파리아라는 원주도 꽤 유명한 빵집을 했어요. 그래서 체인점도 한 30개, 그 다음에 이제 그 서울까지도 제가 체인점을 내고 했었고, 그러다가 대기업에서 빵집들을 만들면서 지방으로 막 내려오면서 지역의 작은 빵집들이, 동네 빵집들이 다 그때 망가졌었죠. 빵집을 접고 좀 쉬다가 만두를 접목하면 어떨까 해서 만두로 전향을 했습니다.
음. 음.
대부분이 옛날에 제과점만 할 때 뭐 크로켓이라든가 이 만두하고 비슷한 샐러드 빵이라든가 비슷한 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접목을 해서 경상도 가서도 해보고 저 인제 원풍 쪽도 가서 해보고 했는데, 결국은 제가 살던 곳이 원주니까 원주 와서 지금은 이제 만두에 전념을 하고 있어요.
어. 아.
일단은
음.
빚는 속도가 진짜 빠르시네요.
예. 이 실력이 하루 이틀에 된 건 아니고요. 만두뿐만이 아니라 찹쌀떡부터 단팥빵서부터 여러 가지들을 만들어서 많은 걸 만들고 했습니다.
<gasps>
그래서 나에겐 소중한 보물 같은.
음. 그럼 오늘은 몇 개 정도 준비하시는 거예요?
오늘 한 500, 600개 정도만 만들고 이제 제 일정에 하고, 평상시에는 혼자서 1,500개 정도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8시간 정도 작업하면 보통 6시면 일어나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다행히도 체력은 좋아요. 제가 2004년도에 대장암을 앓았어요. 그래서 생존율 5% 다 잘못된다 했는데 이제 극복한 지 20년이 넘어서 이제는 지금 덤으로 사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gasps>
그래서 만두를 해서 돈을 벌고 이런 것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보여주고 남에게 또 다른 분들에게 기술 전수도 해주고 또 나의 맛있는 만두들을 시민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만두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이 즐겁습니다.
계속 매일매일 하시려면은 네.
예, 매일 하는 게 쉽진 않죠. 더군다나 이 일은 새벽부터 꾸준히 일을 다 해야 되거든요. 야채부터 다듬어서 속 준비하려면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도 들고, 그런데 그렇더라도 또 직접 만들어야 속이 편하니까 마음이 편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어른들이 많아서 축제 때는 이러려니 하셔야지.
사장님, 근데 여기가 카페예요?
전국 최초의 만두 카페예요. 그리고 제가 음악을 하기 때문에 가끔은 노래도 손님이 원하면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같이 음악도 같이 하시고.
음. 네.
만두 카페는 오래전부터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벌써 20년, 30년 전에 빵을 할 때 그때 제가 커피와 빵을 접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지금 색다르게 만두로 지금 하고 있는데 만두 먹기는 그냥 괜찮은 곳이죠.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정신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바쁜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요. 돈 버는 소리 들리죠? <laughs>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아, 돈 많이 버세요?
많이 번다기보다 이왕 하는 일이 이렇게 바쁘게 돼야지. 손님이 언제 오나 이러고 고민하고 있으면 오히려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잘 되는 게 좋죠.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장님 만두는 되게 기본적인 만두잖아요.
탕수만두, 카레만두, 또 마라만두 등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이따 쿠킹쇼를 하는데 쿠킹쇼에 처음으로 소바 물만두를 한번 개발을 해서 오늘 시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음. 아, 쿠킹쇼를 직접 나가시는 거예요?
예, 오늘 그 메인 무대에서 40분간 제가 진행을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실력을 한번 발휘해 보려고요.
사장님, 근데 원주에 만두 말고 또 명물이라고 소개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원래는 치악산 복숭아가 유명하고요.
음.
그 다음에 저 원주 치악산 밑에 황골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그 황골에 황골엿, 황골조청이 전국적으로 알아주는 명품이고요. 그 치악산의 큰 송이 버섯, 치악산 함도 아주 유명합니다.
음.
예. 관광지로 보면 뭐 치악산이나 물론 뭐 상원사, 또 구룡사 이런 사찰이나 이런 것도 이름 있는 사찰들도 있지만 요즘 소금산 밸리가 출렁다리, 울렁다리 해서 굉장히 뜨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럼 만두는 유명해진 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시장에 그 만두 골목이 있어가지고 아름아름 이렇게 소문들 듣고 오셔가지고 만두들을 많이 드셨어요. 원주에 오시면 볼거리, 먹거리가 이제 막 충분합니다. 예.
어.
많이들 오세요. 오늘 팔 물량은 지금 3시 반인데 벌써 다 소진이 됐어요. 근데 배고파서 샌드위치로 점심을 때웁니다.
아.
10명이 점심을 못 먹고 동분서주 뛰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 만두 축제에 우리 만두 부스가 있거든요. 거기에 지금 4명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줄을 서서. 지금은 이렇지만 이따 저녁 시간에는 여기 사람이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아요.
어.
맛있어요. 이거에서 한 10개 이상을 맛있게 드세요. 네. 나름 준비하느라고 했는데 상상외로 손님들이 많고 많이 찾아줘가지고 저는 가서 공연 준비를 그래도 해야죠. 오늘 쿠킹쇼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우리 또 팀들 색소폰 공연이 있어요.
음.
그리고
근데 색소폰은 언제부터 배우신 거예요?
10년 넘었어요.
<gasps>
취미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공연, 우리 팀들하고 공연도 많이 하고, 예, 이제 앙상블로 여러 곳을 다니면서 봉사, 재능기부 봉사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공연은 혼자서 하시는 거예요?
예. 즉석에서 쪄서 시식도 하게 해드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만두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음.
원주 만두 창업 1호점 원주 만두뱅크의 정낙상 대표님이신데요.
만두 축제 창업 1호점입니다. 여러분에게 시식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티 맛이 훨씬 바삭하고 고소합니다. 오늘도
어떠셨어요?
그냥요. 그냥 했어요. 이제 또 얼른 가서 만두 만들어야 돼. <laughs>
<laughs>
쉬는 시간이 없어요. 나를 위한다기보다는 만두 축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좋겠어서 그렇게 했지 않어요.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해요. 그냥 편하게. 왜냐하면 주어진 일은 내가 택한 길이고 또 내가 가해가는 길에 뭐 힘들다고 주저하고 망설이면 할 수가 없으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그냥 참고 견디고 그냥 하는 거죠.
원주 어리랑을 만나면 더 반갑. 그리고 우리 박남영 회장님은
흥겨운 노래로만 한 세 곡 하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무대가 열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 무대는요.
고맙습니다. 그만 놓고 왔어? 써져 있는데 써져 있는데 또 손님들 접대하려고 그분들 거 좀 만들고 있어요. 매일 하루 일과가 한 번도 편하게 앉아서 식사해 본 적이 거의 없는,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음. 그럼 일주일에 며칠을 일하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7일? 지금 10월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는 한 번도 못 쉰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좀 쉼 없이 일하시는 이유가 어떤 거세요?
어차피 시작은 했고 그 다음에 또 찾아오는 손님들한테 약속이잖아요. 내가. 근데 만두 없어요 이러면 끝까지 와서 오신 분들이 너무 아쉽죠.
음. 그러면 사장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원주에 살면서 만두를 만들고 빵을 만들면서 원주에서 50년을 살아왔으니까, 50년 이상을 살아왔으니까 이제 지역에 그래도 조금은 이바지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회에 한 조금의 미력이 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된다면, 봉사도 많이 다니고 있으니까 내 삶을 그렇게 마무리하면서 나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생각은 이제 그 지금 여러 가지 여러 군데서 찾는 곳이 많아서 서울 쪽에서도 납품했으면 좋겠다 하는 곳들도 있고, 주부들 일자리를 소일거리를 만들어서 2시간, 3시간씩 와서 만두를 빚고 할 수 있는 일자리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그래서
음. 사장님, 그럼 혹시 막 경제적인 어떤 그런 목표는 있으실까요?
아니요, 없어요. 경제적인 목표는 없고 좀 버는 만큼 열심히 해서 또 어디 뭐 좋은 일에도 쓸 일이 있으면 쓸 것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고 가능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덤으로 사는 삶인데 의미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원주 만두축제 화이팅!
화이팅!
만주뱅크 화이팅!
화이팅!
이런 시스템은 비용이 얼마 정도 드나요?
테이블링 QR 오더라고 하는 건데요. 놀라지 마세요. 이거 한 달에
아, 진짜요?
<laughs> 기존의 테이블링 오더보다는 한 5분의 1 정도 완전 저렴한 가격이어서 저도 바로 신청했어요. 장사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기존 거는 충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어도 되고 청소할 때 엄청 거슬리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고 또 이제 터치가 잘못되면은 주문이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짜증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서 너무 편리해졌어요. 진짜로. 아, 인생이 달라졌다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매장 분위기랑 디자인에 맞게 디자인 커스텀을 해주는 거거든요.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손님들이 직접 본인 핸드폰으로 주문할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하고요. 보셨죠? 주문 들어오는 속도. 업계에서 제일 많은 포스기랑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사장님들 기존의 시스템 결제 환경 그대로 옮겨서 쓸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합니다. 웨이팅 1등 업체 테이블링에서 만들어서 믿고 쓸 수 있는 QR 오더 서비스. 30대 자영업자 이야기 채널을 보고 문의해주시면 다양한 혜택과 설치비 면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